것 같은데 제가.
보어고. <laughs> 예.
아, 진짜 이거 안 가봐서
예.
네.
저 가봤는데요.
이런다니까요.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저 한
제가 또 인정은 빠르잖아요.
네.
두 번 가봤는데요.
예, 예, 네,
사과도 빠르고 인정도 빠르기 때문에
네, 세 번째 라운드 대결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중 스트리머 한마당 대결입니다. 자, 중국과 한국 현재 라운드는 지금 한국이 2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거든요. 이번에 완벽하게 압승을 거둬야죠.
다시 한번 조합 어떤 식으로 나올지 계속 호거가 생각나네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2라운드 이번 경기 지금 끝나고 난 이후에 또 이제 먹는 시간이 좀
네네.
네, 네, 네.
기다리고 있거든요. 먹는 코너가 좀 기다리고 있어요.
네,
어떤 음식이 나올지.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궁금해요.
보상 음식. 네.
저는 이제 그 우리나라 선수를 이겼을 때 그 딤섬 뭐 이런 거는 좀 뻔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정말 토속적인, 예, 정말 센세이션한.
딤섬이 뻔하면 만두로 가지고 <laughs> 만두를 가지고 오면 아, 네.
만두 예상 못했는데? 만두는 사실 너무 뻔해가지고 예상 못했는데요. 예.
아, 좀 맛이 좀 다릅니다.
진짜 뻔한 게 나올 수도 있는.
예.
네.
네, 몸 다르겠습니까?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김재원 선수의 파라 일단은 계속해서 나라 채공을 하겠죠.
네.
근데 여기는 진짜 갈고리 무한번지가 와!
아, 이걸 노리는 거죠, 김재원.
오!
아, 이게 보니까 Leetaejun이
야,
같이
자, 이거
미라지까지.
가요.
다 빠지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뭐 던지고 빠지고 던지고 빠지고.
네, 데려갑니다.
근데 약간 그러니까
누가 얼마나 잘 땡기냐 싸움이거든요.
네.
Leetaejun이 약간은 관심을 받기를 원하는구나 느꼈던 게 본인이 본인 힘으로 우물로 뛰어내리면서 갈고리 던졌는데 아무도 안 그래도 혼자 떨어졌어요.
네.
<laughs> 근데 살다 살다 이런 그림 또 처음 보네요.
이런 걸 전문 용어로 낙사라고 하죠.
그렇죠.
예,
네.
네.
아,
그래서 오!
다시 한번
이
또 와요.
김재원 2kill째.
김재원의 맵인가요? 김재원의 맵인데요?
김재원, 킹재원, 갓재원.
그 와중에 일단은 한국 쪽에서 가져갔습니다.
김재원. 네. 자, 내려와요.
Leetaejun이 번지하고 싶어가지고 계속 가는데 본인이 번지 당하고, 자, 김재원도 이번에 퇴근.
네. 와우.
지어도 선수가 계속해서 뛰고 있는데, 야, 미라지가
네.
아하, 자비가 없어요.
마무리.
Mirage 거의 뭐 세게 박아야죠 이번에는요.
빅헤드가 못 써있게 용광 뿌려주면서 자, 일단 밀어내고 있습니다.
그죠? 저 김재원 선수가 지금 파라로 굉장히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여기서 <laughs> 빅헤드의 토르비온이,
네. 와, 오, 그럼 여기서 좀 빅포가 나왔거든요.
네.
역시 아빠는 강하다.
예.
포탑 일단 뿌리쳐놓고 혼자 나갑니다.
야, 김재원.
네.
아, 근데 이제 번지를 또 당하고 부활이 됐기 때문에 한 번 더 버티는 느낌이죠?
예. 김재원 프리 딜. 와, 이거 싸보니 네.
용광로!
때리고 보니 Leetaejun.
김재원은 일단은 좌클릭을 뺐어요.
네.
무조건 충격탄을 이제 떨어뜨린다는 얘기거든요.
갑니다. 야, 이거 안면 포격? 들어가고 있어요.
기다리죠.
위기다. 끝났네.
밀어 보내려고.
밀어라. 아!
예.
아하.
살짝 살짝
위로 머리 정수리샷.
뒤는 넣지 않겠다.
한 번 더.
정수리 머리.
뒤는 넣지 않겠다.
뒤를 넣지 않게 어차피 못 잡는다.
네, 뒤로 넣고 번지.
난 번지만 있다.
맞추는 것보다 미는 게 낫다.
예.
네, 다시 한번 또 밀고 또 밀고 갑니다.
이게 바로 아하이!
아, 밀고 보니 Leetaejun.
예, 근데 Leetaejun이 또 빅헤드 데려갔어요.
네, 밀고.
지금
네.
예.
밀어서만 거의 4kill째거든요.
쌍방이죠, 쌍방.
네, 데리고 가면서 지금 79% 넘어가고 있고요. 기름 포기.
잡을 수가 없어요. <laughs> 계속
네.
예.
깡충 깡충 뛰고 있는데
네, 뒤에 메르시.
메르시 케어!
아, 빅메이.
메르시가 이거를 빅메이메이.
와, 빅메이.
야.
네.
아, 이렇게 해야 유튜브 120만 찍는 거군요.
<laughs> 네, 그런가 봐요.
딜을 넣지 않고
획기적인 방법으로.
No deal로.
그림만, 그러니까 화면 연출만 한다.
네.
네, 어우 떨어지죠 혼자. 자, 가는 상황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좀 재밌는 분위기 속에서 경기 진행되고 있어요.
예.
자, 그래서 99% 한 번도 뺏지 못했습니다.
이거 그대로 어우 그래도 오랜만에 딜을 넣었는데
아,
네.
역시 딜보다는 네.
재미 볼 거 다 봤죠, 사실.
네.
예.
자, 밀어서. 와, 여기는 끝나지 않았다.
서로 얼굴 마주보고 그냥 안 봐주는데요?
네, 서로 끝나지 않고. 자, 김재원 선수 살렸고요. 다시 날아옵니다.
자, 한 번에 뺏어오네요. 그래도 중국팀이.
네. 쭉 이어지고 있고 빅헤드.
이거 이러다 역전당할 수도 있겠는데요?
네.
어우, 그래도 빅헤드가 밀어내면서 바로 뺐나요?
빅헤드가 좀 재미
네.
바로 뺐나요?
많이 보고 있어요.
빅헤드 미로 정리.
사실 이 빅헤드를 신경을 못 쓰는 게 지금 하늘에 떠있는 김재원의 파라 때문에 계속 밀쳐줘가지고 딜 집중이 잘 안 되고 있었고요.
네. 네. 어우, 빅헤드.
토르면 못 가겠는데요, 집에? 오?
예, 이거는 계속 얻어맞고.
불쌍한데요?
어이,
아이고, 머슬머슬맨.
아, 좀 불쌍한데요?
너무 떨어져.
예.
머슬머슬맨.
어우,
제발.
우와, 머슬머슬맨.
어우,
갔어요.
아, 이걸 살리나요?
오.
예, 머슬머슬맨.
빅 머슬맨이 때리다가 일단 위험해졌어요, 일단은.
예. 네. 그냥 눈에 띄면 다 그냥 도리깨를 휘두르고 있어요. 자, 머슬머슬맨.
어우, 한두 번 때려본 솜씨가 아니었어요, 방금 전에.
네, 서새봄
아, 이걸 또
박밀로.
선수입니다.
사네요. 예, 이걸 또 살아요, 서새봄.
네.
35%. 자.
뭐죠?
이거 예.
일단은.
<laughs> 아니, 정말
<laughs> 떨어져 보니
네,
아니, 의문사는다, 왜
이태준. 네.
아니 그래서
이태준이. 아니, 갈고리를 걸어야 되는데 꼼짝만 맞고 갔어요, 또.
옵저버가 떨어지는 거 보면 이태준이에요. 자, 그래도 빨리 태어나면 되죠.
그렇죠. 네, 다시 합류하면 됩니다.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에?
빅매매, 빅매매! 제발!
빅메이메이!
얼굴 좀!
삥삥삥.
빅메이메이!
오!
올랐어요.
이거 또 떨어져요.
예, 한 명 가고, 두 명 가고, 세 명 가고, 네 명 가고.
예, 이번엔 미로가 갔습니다. 이태준의 그 길을 따라가는 미로.
자, 빅매매 선수가 부활시켰고요, LEAVE.
네. 그러니까 지금 이태준 선수 이번에 선전하고 있습니다.
머슬맨.
네.
이태준 선수가 이 데드 아티스트라는 별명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이 죽각을 기가 막히게 봐요. 오!
예.
또 이태준이죠?
죽을 때도 임팩트 있게 간다.
코어를 쓰나요, 설마?
예, 그냥 가지 않아요. 같이 죽진 않습니다.
예, 그냥 가지 않죠. 웃음을 주거나 임팩트 있게 간다는 게 이태준의 어떤 그 가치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예, 허튼 죽음이 없어요, 이태준은요.
네. 예술 점수 10점 만점에 9점 정도 줄 수 있는 장면이었고요. 네, 항상 있는 죽는데,
야!
예.
오우, 바로 가요.
파라와이 싸움에서 밀당에서 일단 잘 참아내면서 잡아냈고요.
네, 지금 김재원 선수 오늘 존재감 여기서 드러내네요.
예, 오늘 뭐 거의 뭐 본인의 맵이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 정말 번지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와, 이게 99대 99가 되네요. 마지막 싸움 보죠.
예상대로 끝까지 비벼집니다.
예, 그래도
네.
이게 또 이태준이 잡히면서 경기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이태준 선수가 지금 궁극기 좀 있고요.
자, 이태준.
이태준 잡았어요. 와, 이태준. 아, 이태준.
이태준!
아, 근데
예.
아,
메르시라서 또
네.
메르시.
네.
바로 이태준.
잘,
와, 이태준. 슈퍼 하드 캐리 이태준.
예.
네. 가긴 갔습니다. 두 명 데리고 가죠.
꼼짝마. <laughs>
꼼짝만 맞고 제대로 갔습니다. 네.
자, XIAO WEI 선수가 힐 밴이어서 위험하죠 지금.
자, RUO ZHI 선수. 자, 마지막 싸움이거든요. XIAO WEI 선수가 정리가 됐고요. 빙 선수 정리. 지원가 잘렸습니다.
지금 게이지가 안 줄겠는데요? 전면 게이지가.
오, 예.
예, 지금 오요요요요요요.
어우! 이거 발 때리는 순간 끝나요, 한국팀.
오, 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지금 길어질 대로 길어져가지고 순간 못 밟으면 바로 끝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네.
한국팀은 계속해서 밟고 있어야 되고요.
네.
뭐야?
어?
이
어? 김재원이?
정도면 좀 아픈 거
어?
어?
아닌가요?
네.
예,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네.
김재원 대 머슬머슬맨?
자, 네.
서새봄 대 김재원?
여기서 한번 이번 싸움.
자, 레프트 라이트 도리깨
자강두천, 자강두천!
네, 나오나요?
박밀, 도리깨 박밀, 도리깨 박밀 집결.
자강두천 대결! <laughs> 야, 일단 한국팀 팬,
자, 다시 한번 2라운드 2라운드 박밀, 박밀. 도리깨 끝났어요, 근데.
네, 마무리됐습니다. 아, 1라운드 대결 한국팀의 승리를 따냈어요.
야, 마지막에 김재원이 서새봄 마킹하면서 밀어냈어요, 결국에는.
와, 자강두천.
네.
네, 오, 진짜.
그리고 정말 왜 그랬는지 모를 정도로 혼자 그 우물 안으로 뛰어들었던 Leetaejun 때문에 6대5가 됐던 게 일단 컸죠.
네. 네.
아, 라운드가 또 있네요.
네, 있어야죠. 이거는 3입니다. 3위.
예.
라운드 또 있어서 그림 99대 99가 갈 정도로 박빙의 승부가 좀 나왔고, 여기서 그 Leetaejun 선수의 지금 뭔가 좀 이 움직임, 그 Leetaejun 선수가 지금 변화를 꾀하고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한 라운드로 이제
네.
네네.
마무리 짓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번 라운드에서 지금 종료가 됐고, 예, 종합 승리는 이 두 번째 라운드에선 대한민국 팀이 승리를 좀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단 결국에는 예상대로 진짜 제일 중요한 경쟁전 라운드로 가서 다시 한국 대 중국 대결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가져갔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바로 경쟁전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경쟁전 바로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일단 또
예, 저는 진짜 그게 되게 궁금해요. 인터뷰와 이어지는 그 중국 음식의 어떤 먹방과 더불어서 박상현의 레고쇼.
네. 그리고
과연
<laughs>
야.
만약에 디바가 나온다면 정말 송하나는
네.
예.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지.
네, 그래서 이번에 좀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제가 라인하르트가 나오면 이 망치가 어떻게 파괴가 되는지 그걸 좀 보여드리고요.
네.
네네.
예, 그걸 한번 전 연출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라인하르트와 디바가 있으면 자폭이 같이 터지는 장면.
어우.
오,
예, 자폭이 날아오는데 거기에
아, 그게 돼요?
가능한가요?
대지분쇄 이후에 방패를 들다가 막으려고 하다가 머리 위에서 자폭이 터져서 완벽하게 네, 위로 하는데 잘못 돌려서 머리가
아, 자폭각을 보고 방패를 돌렸는데 잘못 들어서 새에서 자폭을 맞고
그러니까
예, 정수리가 맞고 같이 터지는, 예,
라인하르트가 같이 터지는.
이거를 쉽게 설명해드리면 둘 다 부시겠다는 얘기죠.
네, 같이 터지는 장면.
<laughs> 그거 아닌가요?
네,
왜냐면 또 레고는 내일 졸업하면 되니까.
아, 그러면 이게 다시
네,
예.
완성된 거를 다시 맞추는 재미도 있기
예.
네,
그럼요, 그럼요.
때문에
예.
네.
큐브 맞췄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다시 풀어서 또 맞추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좀 2라운드 경기가 종료가 되고 좀 인터뷰를 하고 난 이후에 저희가 이제 쉬는 시간을 갖는다고 해요.
네.
그렇죠. 왜냐하면 마지막 세트가 오늘의 승패를 가르는 정말 실제 경쟁전 라이브 모드에서 그냥 경쟁전 하는 거기 때문에
쉬는 시간을 갖고 경쟁전 펼쳐야 되니까요. 네.
그렇죠.
이거는 좀 우리가 진지하게 가질 필요가 있거든요.
네. 자, 그 사이에 준비가 됐습니다. 오늘 MVP를 만나서 이제 저희가 준비한 음식을 먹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